제가 읽은 책은
오늘 읽은 책은
오늘 읽은 책은
오늘 읽은 책은 유령의 마음으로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는 지선 씨는 너무나도 인간적이었고 조심스럽다가 능청스럽다가 웃음을 터뜨리는 지선 씨는 그 어느 때보다도 지선 씨여서 나는 지선 씨가 영원히 해파리가 아닌 지선 씨로 남게 될 것이라고 짐작했다.
이달의 이웃비에 수록되어 있는 경주는 왜냐하면입니다. 경주는 부러진 뼈가 아니라 부러뜨린 뼈, 곁에 붙잡아두고 돌보기 위해 의도적으로 부러뜨린 뼈로부터 어떤 인류의 문명은 시작되었다고.
헤르만 헤세의 크눌프입니다.
지금 서로 모른다는 것은 장차 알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산과 골짜기는 서로에게 다가갈 수 없지만 사람은 가능하니까요. 당신 고향은 어디죠, 아가씨?
지난날의 스케치. 과거란 우리 뒤편에 늘어선 가로수길이고 수많은 장면과 감정이 엮인 긴 리본이다. 저기 가로수길의 맨 끝에는 여전히 정원과 아이방이 있다.
이디스 워튼의 여름이라는 작품입니다. 체리티는 지금껏 감수성이 시들어버린 듯한 사람들 속에서 살아왔다. 처음에 하니의 애정보다 더 신비로운 것은 그 애정의 일부라고 할 언어였다. 늘 사랑이란 혼란스럽고 비밀스러운 무엇이라 생각해온 체리티에게 하니는 사랑을 여름 공기처럼 밝고 싱그러운 것으로 만들어 주었다.
사랑에 대하여였고요. 우리도 별반 다를 것 없이 사랑을 하면 이게 정당한지 아닌지, 현명한지 어리석은지, 이 사랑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따위를 끊임없이 자문하곤 하죠. 나는 이런 사정이 좋은지 나쁜지 잘 모르지만 이것이 사랑을 방해하고 우리를 불만족스럽고 초조하게 한다는 점은 알지요. 사랑 너무 어렵습니다.